되니까 티원도 오긴 하는 건데 쉬워 보이진 않아요.
체력이 절반인데 일단 메이코에게 포커싱을 할 수 있나요? 아, 근데 이미 페이커 위험한데요? 자, 한번 묶어주긴 묶어줬는데
일단 그래도 피 잘 빼면서 잘 막은 것 같아요. 일단, 일단 나올지 일단 상대가 도착할 시간 될 것 같거든요.
어, 예.
일단.
어떤가요?
일단 원래 이런 구도에선 제이스까지 같이 치면 딜이 어느 정도 나오는 건 맞아요.
어떤가요?
그런데 이게 좀
근데 이거 잘못하면 다 휩쓸릴 수도 있어서
정비하지 마라 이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요.
자, 일단 정비가 약간 덜 된 선수는 있거든요.
상대 체력을 예.
지에이지도 마찬가지고.
근데 이게 플랑들이 막 밀어넣으면서 싸우면 약간 그림 이상할 것 같은데.
위치 봤어요.
어, 예.
일단 스마 싸움으로 가는 것 같아요.
어, 예. 어, 어, 아,
어디 가요?
아, 어, 바로는 먹었어요.
예, 아.
지에이지 잡았고요.
일단
자, 바로 잡으면 다음 전투.
근데 나름 나름 전투가 예.
남은 선수들이 잘 살아나가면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일단
어, 이거 괜찮은데요. 일단 캐리어가 뒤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만 이건 좀 쉽지 않을 듯 보이고요. 자, 잡히긴 잡혔습니다. 하지만
시간을 잘 벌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든 것 같아요.
그렇죠.
어, 정비를 못하게끔 만들었던 이 빠른 판단, 아, 인상 깊었습니다. 다시 보시죠.
상대의 상태도 그렇게 좋은 게 아니었기 때문에
정비를 못하게 만들었죠. 바론 치면서 상대를 끌어들이는 플레이를 했습니다.
어, 여기 너무 위험했는데요.
네, 이 와중에 바론을 너무 잘 챙겼고요.
와, 엄청 위험했는데 어쨌든 먹긴 먹었어요.
그리고 칸나가 가긴 갔습니다만 지혜제를 잡고 갔고요. 그리고 뒤에 추격을 하면서 캐리어는 어쩔 수 없이 잡혔습니다.